양호한 현금 흐름을 나타내는 기업들이 투자 수익률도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전문가들은 단순한 실적만이 아니라 기업들의 재무제표를 면밀히 고려한 신중한 투자 전략이 필요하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최경식 기자입니다.
활발한 유동성을 나타내는 기업들이 투자 수익률에 있어서도 양호한 흐름을 나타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기업들이 영업활동을 통해 얼마를 벌어들이고 있고 사업 유지를 위해 어느 정도의 돈을 지출하는지를 나타내는 잉여현금 흐름에 따라 해당 기업들에 대한 투자 성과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시가총액 상위 200개 기업 중 지난해 1년 동안 누적 현금 흐름이 플러스를 기록한 기업들은 총 11개입니다. 이 가운데 삼성전자의 누적 현금 흐름은 10조 124억 원을 기록하며 120%에 달하는 높은 현금 흐름 증가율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LG화학은 58.2%의 현금 흐름 증가율을, 그리고 오리온은 60%가 넘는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이 밖에 하이트진로와 풍산, 세아베스틸 등의 현금 흐름 증가율도 두드러졌습니다. 이렇게 유동성이 활발한 기업들은 투자 수익률도 차별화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해 누적 현금 흐름이 플러스였던 기업들은 2012년 6월 말 이후부터 현재까지 평균 28.6%의 투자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였던 기업들이 같은 기간 마이너스 10.7%의 투자 수익률을 나타낸 것과 상반되는 모습입니다. 특히 개별 종목으로는 하이트진로와 LG화학이 각각 22.69%와 15.92%의 양호한 투자 수익률을 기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더욱이 지난해 누적 현금 흐름이 플러스였던 기업들 중 전분기보다 현금 흐름이 증가한 기업들의 경우에는 투자 수익률이 40.8%에 달했습니다. 이렇게 기업들의 현금 흐름이 투자 수익률을 뒷받침하는 만큼 전문가들은 실적 발표 이후에 공시되는 재무제표를 꼼꼼히 따져볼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 투자를 해도 돈이 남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양호하게 사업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현금 흐름이 더 늘어났기 때문에 활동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지금 환경이 더 좋아지고 있다.
단순한 실적만이 아닌 그 이면에 감춰진 기업들의 내부 사정을 고려한 신중한 투자 전략이 필요하다는 조언입니다. 한국경제TV 최경식입니다.